인형극. 줄 인형극은 옛날에는 망석중이라고 하였는데 민나는 속칭 가래라고도 하며 일명 실놀이라고도 하는 오래된 한족의 전통 예술입니다. 인형극은 실제 사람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. 캐릭터마다 개성 있는 의상과 헤어스타일 외에도 캐릭터의 성격에 맞는 움직임도 표현해야 하며 이 복잡한 움직임은 모두 핸들로 줄을 조작하여 완성해야 합니다. 인형극은 진나라와 한나라 시기에 시작되었으며 고대에는 꼭두각시가 신령과 대화할 수 있다고 믿어 관혼상제나 큰 축제가 있을 때마다 예술인들은 모두 멋진 인형극을 공연하여 신령에게 사람들의 염원을 전했다고 합니다. 예술인들은 인형극을 공연할 때 일심다용을 해야 하는데 독특한 꼭두각시 말로 대사를 읊고 동시에 손가락 한 개당 한 개에서 세 개의 줄을 잡아당기며 다양한 춤사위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. 대형 줄 인형극 조씨고화는 중국의 고전 사 대 비극을 소재로 하며 공연 과정에서는 약받기, 검뽑기, 연속으로 머리 풀어 헤치기 등 고난이도 움직임을 보여줍니다. 취안저우 줄 인형극은 현재까지 칠백여 편의 전통극을 보존하고 있습니다. 딱히 보고 싶은 재미있는 볼거리가 없을 때 이 멋진 인형극을 한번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?